닭다리가 최고거든요.
닭다리만 샀어, 그래서?
내가 닭다리만 샀죠.
아!
<laughs>
뚜아야! 박사의 날개를 한단 말이야!
감자. <laughs> 에이, 뭔지 뭔지 뭔지.
좋아! 노지!
티비.
맥주잼.
안녕하세요, 뚜아뚜지티비의 뚜빠.
뚜지입니다.
에?
뚜아입니다.
아, 네, 여러분들.
저 좀 화려하게 나왔어요, 네.
<laughs> 자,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요즘에 물가가 하늘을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어요.
예.
물가가 뭔지 알아요? 음, 우리가 사는 물건의 값.
몰라요.
많이 비싸졌다 이거죠. 자, 여러분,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시겠죠? 이 저희 채널을 어린이들만 보는 게 아니라 부모님들도 보시기 때문에 물가가 확 올랐다는 거를 몸소 체감하고 계실 겁니다. 실제로 우리 차 기름 넣을 때 승용차인데요, 십만 원을 넣어도 가득 차지가 않아요. 요즘에는 휘발유 값이 엄청 비싸기 때문에. 그리고 얼마 전에 우리 동네 마트 가서 요만한 수박 얼마 주고 샀죠? 만 사천 원 주고.
만 사천 원.
아, 이런 이만한 수박 아니에요. 요만한 수박. 애플 수박 있죠?
애플 수박.
그게 만 사천 원이더라고요.
이게
<laughs> 자, 오랜만에 해봅니다. 뚜아뚜지 사 인 가족 기준 일주일 먹을 거를 아빠가 장을 봤어요. 오프라인에서 본 건 아니고요. 쿠팡에서 시켰고요. 저희가 쿠팡을 주로 이용하다 보니까 뭐, 뭐 절대 협찬이나 광고 이런 건 아니고 내돈내산. 자, 저희가 이렇게 산 것도 거래 명세표를 이렇게 뽑았습니다. 자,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사 인 가족이 일주일 동안 얼마나 먹는지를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짠.
이게 뭐야?
짠. <laughs> 네.
비엔나 소세지다.
비엔나 소세지입니다.
아, 나 비엔나 소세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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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비엔나 소세지
아, 안, 안 좋아한다고요?
나 아, 아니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비엔나 소세지 좋아해.
어, 뚜진 좋아한다고 하잖아요.
아, 아, 진짜 맛.
아, 왜 이렇게, 아, 뚜아야, 너는 이렇게 입이 까다로워. 그냥 주는 대로 먹어요. 자, 어쨌든.
맛이 없다는데 어떡해.
어, 비엔나 소세지가 왜 맛없어? 여러분, 야, 소야 같은 거 맛이 없나요?
네.
맛있어요. 자, 이거를 얼, 얼마 주고 샀냐면요. 일, 일 킬로그램고요. 일 킬로그램짜리고요. 어, 팔천육백 원. 싸죠?
너무 비싼데?
아, 너무 비싸다고?
이게 한 사천이백 원 돼야지.
<laughs> 물가에 물자도 모르는 녀석! 그리고 아이들 반찬 하나 더. 바로, 자, 이것도 소세지인데요.
아, 왜 소세지만 샀어?
주, 아니, 이제 두, 두, 많아. 많은 거 중에서 이거 꺼낸 거야. 봐봐. 이거 있잖아. 아빠 좋아하는 건데, 이거를 칼을 이렇게 잘라서, 어? 잘라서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이거.
나 근데 그것도 좋아하는데.
네.
뭐?
계란에다 해가지고.
이거는 계란에 하는 게 아니야. 이거는 진짜 계란에 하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얼마냐면, 이거는요, 여러분들, 육천, 육천 원.
왜?
너무 비싸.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네? 지금 여기 한, 대한민국 한국이에요.
아니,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라고요.
아니, 이거 많아서 팔천이백 원 좀 이해는 되지만 이렇게 조그만 거에다가 두 개는 너무 비싸.
네.
육천 원이라니.
여러분, 이거 고급, 고급, 고급. 모구촌. 여러분, 모구촌 몰라요? 브랜드?
예, 모릅니다.
아, 아, 어쨌든 이거 육천 원.
나도 모르는데.
육천육십 원이에요.
네.
<laughs>
여러분, 왜 이렇게 비싸게 했어요?
아, 아니.
삼천이백 원 돼, 삼천삼백 원 돼야지.
아니, 여러분들, 그 뚜아뚜지랑 영상을 찍는 게 아니라 주부들이랑 찍어야 되는데 제가 타겟을 잘못 선택했네요.
그게 뭐야?
자, 파프리카.
아, 나 파프리카 싫어하는데.
자, 여러분들 파프리 <laughs> 파프리카 오프라인으로 사면 진짜 비싸.
이게 몇천 원이야?
이게 뭐 하나에 뭐 삼천 원, 이천 원 막 그래요.
하나에 사천 원 넘을 때도 있어요.
진짜 비싸거든? 네 개에 삼천구백칠십 원. <laughs> 자, 네 개에 그러면 하나에 천 원도 안 하는 거야.
왜 이렇게 비싸? 네 개는.
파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아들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기 때문에 막 볶음밥에 넣거나 아니면은 뭐 소야 할 때, 소야 할 때 이렇게 넣어서 먹고 있습니다.
그거 싫어.
짠.
싫어.
삼겹살.
어, 삼겹살 좋아.
삼겹살.
삼겹살.
삼겹살, 네, 보이세요? 일 등급 국내산. 자.
이건 몇만 원이야?
<laughs> 자, 이거 일 등급이고요, 여러분들.
빨리, 빨리 말해, 빨리.
국내산으로 저희가 가족, 저희 가족이 삼겹살을 좀 좋아하거든요.
아, 빨리.
여러분, 삼겹살에 뭐 찍어 먹으면 맛있죠?
아, 진짜.
고추장을 이렇게 싹 찍어가지고.
아니, 쌈장이지!
제가 먹을 줄 몰라요, 여러분들. 삼겹살에 고추장이죠?
쌈장이지, 당연히. 아니, 쌈장이지!
자. 자, 여러분.
쌀에다가 쌈장 올려가지고, 그리고 고기를 한 개, 아니, 두 개 딱 올려가지고, 마늘 딱 올려가지고, 그리고 버섯 딱 올리고, 그 치즈 딱 올리고, 싸거나 한 입 먹으면 꿀맛, 그게, 그게 꿀맛이라고.
자, 여러분, 이거는 일 킬로그램고요. 삼만 삼천 원이에요. 솔직히 삼겹살은 조금 가격이 있어요.
아니! 아니! 비싸잖아. 이 만 원이 넘네!
삼겹살은, 어, 어, 너 뚜봉이었네. 자! 감자, 당근, 양파랑, 그리고 이게 있어요.
깜짝아! 나 깜짝!
등심, 카레용. 카레용 재료들.
우와! 나 카레 좋아해.
카레용, 카레 좋아하죠?
나 카레 너무 좋아해.
자, 카레 가루는 아직 안 왔는데, 자, 어쨌든 카레, 다, 감자, 당근, 양파, 여러분, 요거.
엄마가 좋아하겠다.
아이들이 카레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재료를 좀 사게 됐고요.
자, 이거 몇만 원이야?
자, <laughs> 이거는 당근이랑 감자랑 양파 들어있는 거, 이거 사천오백 원이에요. 사천오백 원.
아빠, 근데 그거 알아?
뭐?
나 생당근 엄청 잘 먹는데.
진짜? 어, 이거 상, 당근 먹으면 좋아.
나 그래서 토끼정근.
좋아. 당근 먹으면 좋아. 그리고 요 등심 카레용 요 고기는요, 어, 한 돈이고요.
당근 줄게.
어, 칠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여러분, 칠천구백팔십 원. 그러니까 저희 한, 카레를 한번 하면 한 솥을 하기 때문에 좀 오래 먹을 수 있어서 가성비가 좋죠. 자, 고기랑 카레 재료는 여기다 놓을게요. 자, 짠!
뭐야?
닭다리요. 이거는
근데 고기가 왜 이렇게 많아?
닭도리탕을 한번 하려고 아빠가, 근데 아빠가 퍽퍽살을 안 좋아하거든요.
나도 사실 안 좋아해.
닭다리가 최고거든요.
닭다리 그래서?
내가 닭다리만 샀죠.
아!
<laughs> 왜 퍽퍽살 좋아해요?
우와, 나 닭다리 뻑뻑살 날개 좋아한단 말이야!
감자. <laughs> 에이, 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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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 뚫려 있어, 구멍 뚫려 있어. 구멍 뚫려 있어.
이거.
자, 닭도리탕을 한번 해먹으려고 닭다리를 세 개 샀고요. 그 다음에 감자를 샀어요. 세 개에 만 팔천 원. 그 다음에 감자는요 오천 원이에요. 어린이 깍두기.
우와!
자, 이거 봐.
우와!
어, 요즘에는 약간 그 어린이, 어, 어린이 깍두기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내 거다. 딱 내 거다. 내 거야, 이거.
네, 애기 깍두기는, 아, 어른 깍두기는 좀 매워서 못 먹기 때문에 이렇게 샀고, 이거 얼마냐면 팔천 원이에요. 제가 먹는다고 하면 한 끼에 다 먹을 수도 있는 양이긴 하지만 뚜지가 먹는다고 하면 오래 먹을 수 있겠죠?
네.
며칠 먹을 거죠?
삼 일.
삼 일? 아니야, 삼 일 더 먹어야 돼. 일주일은 먹어줘.
응.
자, 와, 이거 진짜 애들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 여러분. 돼지갈비.
우와!
자,
엥? 나 삼겹살 더 좋은데?
자, 우리 뚜아뚜지는 돼지갈비 양념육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아우, 진짜 딴지 걸고.
근데 나 진짜 삼겹살.
<laughs> 너 돼지갈비 좋아하잖아.
나 제 삼겹살 더 좋아해.
자, 어쨌든 뚜아뚜지가 정말 제일 좋아하는 돼지갈비를 샀고요.
아니, 나 제주도가 아니 삼겹살이야.
돼지갈비 냉장이고요. 일 점 오 킬로그램 국내산 돼지갈비입니다. 요거는 이만 천구백 원. 이만 천구백 원이에요.
비싸다!
왜요?
뭔데, 뭔데? 이만 원이 넘어.
돼지갈비요. 돼지갈비가 이만 원이 일 점 오 킬로그램인데?
아빠, 이게 이만 원이잖아.
응?
이게, 이게, 이게 삼만 원이었지.
아니, 보통, 아니, 그, 아.
그럼 이게 더 맛있는 거겠지. 그래, 난 이거 더 좋아해.
이건 일 킬로그램고 이건 일 점 오 킬로그램인데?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일 점 오 킬로그램에 이만 천, 이만 원 가지고 비싸다는 사람들은 보, 보, 어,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자, 어쨌든 돼지갈비 오늘 저녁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비싸.
돼지갈비. 자, 그리고요. 자, 여기다 놓고요. 과일이 나왔습니다. 짠. 자, 참외예요. 약간 애기 참외로 샀어요. 아기 참외. 참외 좋아해요?
저 너무 좋아해. 저 진짜 너무.
뚜아랑 저랑 참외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과일을 사러 동네 한번 나가면 너무 비싸요. 진짜로.
저는 참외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죠? 뚜지는 뭐 배, 이게 사과 이런 거 좋아하고, 얘네는 뭐 다 안 좋아하니까 그냥 주는 대로 강제로 먹을 생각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 다 안 좋아하는 것만 샀어?
자, 참외를 근데 그 쿠팡에서 보니까 좀 그나마 좀 싸더라고요.
음,
참외가 만 이천 원이에요. 만 이천 원.
비싸다.
아니야. 뭐가 비싸? 이 킬로그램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들어있는데 만 이천 원이면 이 정도면 싼 거 아닌가요? 그렇죠? 만 이천 원.
근데 작아. 근데 달대, 상품평이. 그래서 샀고요. 자, 요거는 과일로 하루에 한 개씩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여러분, 국산 대 순살 참치.
아니, 또 이 큰 건 뭐야?
참, 삼치요, 삼치. 뚜아뚜지는 생선을 정말 좋아해요.
맞아요.
네, 생선을 정말 좋아해서 제가 생선을 샀습니다.
생선구이 좋아.
이거 냉동이에요, 냉동. 삼치. 삼치 냉동이고 구백 그램입니다. 만 사천 원. 이것도 만 사천 원이네.
뭐 이렇게 큰 거만 이렇게 만들었어?
자, 만 사천 원입니다.
안에 뭐 들어있는데?
삼치가 들어있죠.
생삼치.
어, 아니, 얼린 거. 그러니까 이제 그걸 구워서 먹는 거야.
얼린 거니까 생,
어, 어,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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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죄송해요.
살아있는 거.
아, 사, 아니, 죽었지. 자, 여러분, 그리고 진짜 이거는 아이들 있는 집에서 필수죠.
누구더라?
새우볶음밥이요.
우와!
뚜아뚜지가 진짜 새우볶음밥 좋아하거든요.
유부초밥은 없어?
하지만 새우볶음밥도 저희가, 제가 잘, 좀 잘 선택해야 되는 게 너무 싼 거 사면 새우가 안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애슐리 걸 샀습니다. 오동통한 새우, 통새우가 들어갔어요.
이건 내 거?
애슐리 통새우볶음밥, 요건 얼마냐면 요거는 어, 여섯 개가 들어있고요. 이만 원이에요. 만 구천구백 원, 이만 원. 아직도 있어요, 여러분들. 저희가 일주일에 이렇게 많이 먹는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약간 간식 타임인 것 같아요. 여러분, 떡볶이.
응, 우와!
그 두 개 묶음인데 요거는 냉동 떡볶이, 요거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 따로 설명을 안 드려도 되겠죠. 요거는 어, 국물 떡볶이인데 약간 무난한 맛이에요.
나 그거 줘봐. 이거.
어떤 거요? 잠깐만.
이거 내가 불러준대.
추억의 국민학교 떡볶이 얼만가요?
만, 만, 만구, 만, 잠깐만, 만.
네. 모르겠어?
내가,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알겠어.
자, 저 이쪽으로 오세요. 자, 카메라 밖을 벗어나지 마세요.
왜?
또 와도. 자.
만. 다음엔 내가 읽어볼래.
아, 아.
아니!
아니. 아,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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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구백팔십.
맞아요.
내가.
만 구백팔십 원.
만, 만 구백팔십 원이야?
네, 네, 맞아요.
자, 그리고.
자, 만 구백팔십 원입니다. 이거는 만 구백팔십 원.
아, 이제 내가 불러줘.
내가 읽어볼래.
아, 그래, 한 번 더 해.
어, 자, 만 구백팔십 원이고요. 이거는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하나에 대략 한 오천오백 원 꼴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것도 굉장히 맛있어요. 이거 오프라인에 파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항상 쿠팡으로 시켜 먹는데, 조리법도 간단하고, 맛도 냉동 떡볶이 치고는 그냥, 어, 무난무난 맛있어서 이것도 사, 두 개 샀어요.
자, 그 다음에 수지가 읽어줄 겁니다. 수지가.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이에요. 자, 네.
마지막?
자, 짜장면입니다. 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마지막이라니. 아, 두 개나 남았는데.
씨제이에서 나온, 씨제이에서 나온 고메 중화짜장입니다. 이 인분짜리고요. 자, 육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아,
여러분, 그 중화짜장도 제가 한번 먹어보니까요. 어, 먹어, 먹을만 하더라고요. 짜장면은 물론 시켜 먹는 것도 저희도 자주 시켜 먹긴 하지만, 이제 좀 시켜 먹는 배달 음식을 좀 줄이고, 어, 직접 좀 해주려고 합니다.
이것도 다 시킨 거잖아.
근데 직접 해 먹는 거랑 배달 음식을 시키는 거랑은 좀 차이가 있죠. 그죠?
그냥.
여기서 뚜아뚜지는 뭐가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오, 뭐가 많다, 많아, 되게. 응?
네.
감자.
감자? <gasps> 고기도 있고 이렇게 많은데?
감자.
뚜지는? 뭐, 키즈 깍두기?
깍두기.
<laughs> 자, 저희 애들이 아직 먹을 거에 이렇게 관심이 없어가지고 이러는데 그래도 영양소를 잘 챙겨서 뚜맘이랑 제가 잘 챙기도록 할게요.
깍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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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두기 영양소 많아.
자, 여러분, 요게 일주일 동안 저희가 먹을 양이에요. 어때요? 많은 것 같아요? 적은 것 같아요? 네?
많아.
많아요?
아, 이거 아빠가 다 먹어.
이거 많아 보여도 일주일 동안 부지런히 먹으면 이거 금방 일주일도 안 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럼 나
사 인 가족 모두가 다 그렇진 않겠지만 저희 가족은 요렇게 먹고 삽니다. 물론 온라인 쇼핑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 오프라인 쇼핑도 하는 편이긴 한데 온라인이 조금 더 싸서 쿠팡을 좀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그래도 십팔 킬로그램.
그래도 십팔 킬로그램. 살이 안 찌. 살은 저만 찌고 있죠? <laughs> 아, 가장 중요한 걸 말해야죠. 이게 총 얼마나치냐? 뚜아가 불러주세요. 맨 밑에 실제 총 결제 금액 얼마인지. 일주일 식비로 저희가 쓰는 돈은
이거는 이백십팔.
네 이백십팔만 원이면은 우리 더 달라고요. 일주일에 이백십팔만 원을 쓰면 이십일만 팔천삼백육십 원을 했습니다. 자, 여기 우리의, 우리의 일주일 식비입니다.
너무 어려워 가니까.
대략 한 이십이만 원 정도 쓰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너무 많이 쓴다.
근데 물가가 많이 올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것도 최대한 뭐 싸고 싸고 싼 걸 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반찬이 무엇인지 댓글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은 온라인에서 쇼핑하시는지 오프라인에서 장을 보시는지 그것도 댓글로 많이 좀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저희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만나 뵐게요.
안녕, 난 당근 먹으러 갈게.
안녕!